고기가 없어서 그래, 고기가.
조미료 좀만 더 늘어진까? 아니, 조미료 지금 좀만 넣고 5분만 끓이면 된다니까.
그치.
예?
이 정도예요, 형님? 맛있는 표현을 이제 바꾸셨네요, 새롭게. 옛날에는 이렇게 안 하셨는데 맛있는 표현을 바꾸셨어요.
이게 진짜 이게 진짜
표현을 바꾸셨어요. 사과물까지 얘기하셨는데?
새벽 3시에 우리 또 대기잡이를 앞두고 동생들이 또 자발적으로 손수 맞는 또 우리 저녁 만찬.
출정을 위해서.
아, 우리가 감사합니다. 아, 따뜻한.
네.
먼저 몽이가 만든 계란찜.
이야. 내일부터는 모든 음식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오늘 이정의 음식 드시면.
되게
아무 간을 안
자, 이제 제가 한 밥이에요.
하나, 둘, 셋.
오.
흰밥인데.
쌀을 튀겼나?
밥 알을 위로 넣어서 다 세워둘 수 있겠는데?
자, 그동안 실망 많이 하셨습니다.
어때요?
형님 메인 요리. 메인 요리. 아.
하나, 둘, 셋.
예.
돼지고기.
최악의 상황에서 만들었다는 거. 우와. 우와.
뜨겁다. 알을 해줘야지. 이 혼자 다 까진다.
아니, 돼지고기 들어가면 더 맛있겠네.
돼지고기만 들어가면 기가 막히지. 한 번만 이렇게 담갔다 빼주세요. 한 번만 이렇게 담갔다 빼주세요. 손 한 번만 담그고 엄지손가락 쪽으로 살짝만 담갔다가.
육수라도 좀 우러나오게.
예.
한번 담갔다 빼세요. 소원인데.
손이나 배 한 번만 담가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걸려 이렇게.
와, 맛있다.
이제 맛있어. 형이 얘기했잖아. 초밥만 먹으면 안 되는 거라니까. 볶지도 말고 끓이지도 말고 그냥 먹어.
서기 팬들 보셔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아. 저도 팬 있어요.
진짜 맛있어. 다 먹었어.
너무 이거 묘한 매력 있지 않아요?
맛있네.
중독성 있어.
나는 이 맛이 없다. 다 먹고 나서.
뭐야, 말이 안 이게 입맛 없으면.
승리의 참가를. 이제 빨리 묻지 마라. 배탈난다. 천천히
천천히 여유 있게 먹는 겁니다.
MC몽이만 살려주네 우리가.
우와. 야, 좋아.
좋아, 잘했어. 한 끼 뭐 안 먹어도 뭐.
근데 그 한 끼가 오늘 좀 세다.
야, 진짜 이게 말이 안 된다. 진짜, 진짜 맛있어요. 왜 와? 어?
아니 구경하려고요. 아까 이렇게 된다 그랬잖아.
아, 물 끓였다, 물 끓였다가. 수근아, 한 숟가락 먹을래?
네.
냄새만?
예?
어?
냄새만 한 숟가락 먹으라고요?
어. 아니, 일로 와봐. 한 숟가락 먹어, 일로 와.
형도 한번 방귀 껴드려.
이거 먹으면 더 괴로워.
아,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laughs>
힘들어 보여, 진짜. 아, 거기 들어가 있으면 안 되겠다. 진짜 국물이 제대로 우러났네, 지금.
딱이에요, 형. 아까는 좀 빨랐나 봐.
아, 있으면 안 되겠다.
와. 야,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그만 먹어요.
이게 초저가 패키지가.
아, 우리는 사실 늘 초저가야. 무슨 소리야.
언제 뭐 최고가 간 적이 있어?
여섯 명이 다 같이 먹은 게 있어야지. 우린 늘 초저가야.
그럼 6명이 여행 가서 3명이 안 먹는데.
가족이 6명 가서 3명을 먹으라는 얘기 아니야.
가족이 항상 6명 놀러 가면 뭐해. 뭐 최저까지 그게 3명 가는 게 낫지 그냥.
김성 일어서.
예. 야, 이거 대단한 맛이다.
야, 이거 이런 맛이 나지? 와.
와.
저기 밥 먹을게. 와. 너 네가 바로 바다인 거냐?
그렇죠.
어? 바다를 배경으로 두고, 어? 육지의 쟁쟁한 돼지고기를 먹으니까 더 죽는다.
예.
근데 이거 밥 다 먹고 말해도 되는 거죠? 와, 이거 진짜. 이거 못 단조도 있겠죠? 제 팀 중에?
되게 드렸어요. 아, 이 고춧가루가. 그냥 고춧가루가 와. 아.
진짜?
오늘은 내가 요리사.
West Virginia, Blue Ridge Mountains, Shenandoah River.
Life is old there, older than the trees, younger than the mountains.
와. 예. 아버지. 와, 우리 아버지.
이야, 나 그건 샀다.
아버지, 우리 옛날 1박 2일 울진에 가가지고 배를 타고 새벽에 그 대게잡이 나갔거든요.
그래.
옛날 촬영 갔다가.
그래, 그건 재밌다.
한 1년 전에. 근데 그 선장님이 이거 보내준 거랍니다.
아.
직접 잡아가지고.
그거 뭐 참 잊어보도 안 하고 이거 온다고 이렇게 그래.
어제.
야, 대단하다.
어제 잡아가지고.
그래 말해.
내일에 이제 이거 드시라고.
Gather round her, miner's lady, stranger to blue water.
냄새 장난 아니죠? 다 같이 먹어요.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와.
와, 저기.
김씨 드시고.
5분 더.
잘 먹겠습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아버님 이거 제가 끓인 거.
아. 아, 맛 좋다.
아니, 빼가지고 끓여. 아, 김치찌개 끝내준다. <laughs> 맛이.
박정숙 선생님한테서 내가 인정받은 김치찌개.
딱지가 이기는 거야.
맛이 딱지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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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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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